한국에서 대기업 부장이던 제가 미국에 와서 처음 불린 호칭이 뭔지 아십니까? 미스터도 사장님도 아닌 풀가이, 수영장 청소하는 사람. 그게 제 새 이름이었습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 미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. 한국에서는 회의실에 들어서면 사람들이 일어섰지만 미국 엘에이 근교 아카디아, 중국 부자들 동네에 도착하자마자 제가 들고 있던 건 호스와 청소 도구뿐이었죠. 정원은 아파트 몇 채보다 넓고 차고엔 벤츠 비엠더블유가 기본인 동네. 여긴 돈 냄새가 난다. 딱 그 생각뿐이었습니다. 문제는 이 돈 냄새 나는 저택들 사이에서 호스 들고 약품 섞는 풀가이가 바로 저였다는 겁니다. 명함도 없이 하루에 대여섯 번씩 현관문 두드리며 풀 서비스 왔습니다 말하는 제가 흔들리는 물결 속의 나를 보면서 이게 나야? 진짜 나야? 소리쳤죠. 몸은 미국에 와 있는데 머리는 아직도 한국 회사 회의실에 갇혀 있었습니다. 수영장 약품 비율을 맞추면서도 이 비율, 검증된 데이터인가? 보고서로 정리해야 하나? 혼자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을 때 멕시코 친구 후안이 그러더군요.
Hey man, 왜 그렇게 진지해? 그냥 수영장 청소야. 끝나면 맥주나 한잔 하자고.
그 한마디에 멍해졌습니다. 아, 나만 혼자 무겁구나. 나만 혼자 전 부장님 코스프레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청소를 마치고 있는데 집안에서 일하던 라틴계 아주머니가 나오시더니 이럽니다.
Hello, lunch time. Use the chair.
그리고는 수영장 옆 가장 좋은 고급 리클라이너 의자를 톡톡 털어주고 가요. 저는 깜짝 놀라 아니, 괜찮습니다. 전 차에서 먹겠습니다. 손을 저었죠. 아주머니는 웃으면서 이러더군요.
왜? 우리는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이야. 당연히 앉는 거지. 주인도 신경 안 써.
그 순간 머리를 맞은 것 같았습니다. 내가 남의 집이라고 생각해서 구석을 찾은 건 한국에서 가져온 보이지 않는 위계를 내가 스스로 들고 온 거였구나. 그날 이후 저는 달라졌습니다. 다음 날부터 도시락을 주인 집 정원 테이블에 펼쳐놓고 먹었어요. 처음엔 손이 떨렸지만 이상하게도 일이 더 잘 되더군요. 주인들도 제게 먼저 인사하고 팁도 더 주고. 아, 이게 진짜 프로페셔널이구나. 일하는 사람으로서 당당한 거구나. 제가 내려놓아야 할 건 부장이라는 직함이 아니라 한국에서 가져온 보이지 않는 계급장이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 미국에선요, 청소하는 사람도 정원 관리하는 사람도 수영장 청소하는 사람도 다 똑같은 프로페셔널 워커였습니다. 누가 높고 낮은 게 아니라 각자 자기 일을 하는 것. 그게 전부였어요. 하지만 이 당당함은 정말 시작에 불과했습니다. 수영장 청소를 시작한 지 일 년도 안 됐을 때 제가 그만두어야 하나 심각하게 고민하게 만든 큰 사건이 터졌거든요. 근데요, 수영장 청소를 시작한 지 일 년도 안 됐을 때였어요. 경찰차가 다섯 대 나오고 헬기까지 뜨는 큰 사건이 벌어졌거든요.
나의 미국 생활은 여기서 끝나는구나. 진짜 그런 생각까지 했어요. 그 이야기는 다음 화에서 이어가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